안녕하십니까. 제가 키우고 있는 애기감나무 품종 중에 몽부사라고 그럽니다. 몽부사. 열매 크기가 상당히 큽니다. 몽부사. 올해 애들이 보면 깨끗하지를 못해요. 비가 자주 내리면 이렇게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열매가 익을 때 비가 자주 내리고 습하면은 감 열매가 투명하게 빨개야 되는데, 주근깨가 많이 생깁니다. 자, 이 나무는 이름이 있는데요. 홍목단이라고 합니다. 홍목단. 홍목단 열매가 이렇게 생겨서 홍목단. 그 다음에 제가 제일로 번식을 좀 해야 될 나무는 이쪽에 이 나무인데 홍대승이라고 합니다. 홍대승. 열매가 상당히 큽니다. 아주 붉은색으로 열매가 익어요. 아주 반짝반짝, 아주 아주 진한 붉은색으로 익는 홍목단인데요. 자, 저 밑에 밑둥치가 벌써 4cm가 넘고 한 5cm에 육박되네요. 자, 이거는 경수원 원장님한테 제가 2년 전에 구입해서 키우고 있는 건데요. 경수원 원장님 특징이 목대가 여기 나무 줄기가 굵은 데다 접을 합니다. 그러면 빨리 이렇게 성장이 돼요. 옆에 있는 나무는 제가 접목을 한 건데, 여기도 보시면 상처가 이렇게 있는 데다가 제가 접을 했습니다. 그래서 줄기 고기 있는 데다 여기에다가 접을 붙여 가지고 조금 살이 쪄 버렸습니다. 자, 이 나무도 보라빛이라는 열매인데요. 상당히 붉고 이쁩니다. 이러한 나무들도 될 수 있으면 대목이 좀 큰 데다가 접을 붙이면 빨리 이렇게 성장이 돼서 저접으로 이렇게 하면 거의 접목 표시가 안 납니다. 혹도 안 생기고요. 경수원에서 구입한 나무인데 저 표시가 거의 안 날 정도로 굵어져 버렸습니다. 제가 지금 채 2년이 안 됐어요. 한 1년 8개월 밖에 안 됐습니다. 근데도 이렇게 제 키보다 크게 자랐습니다.
이렇게 보면 원래 이거는 열매가 둥그렇게 달리고 요거는 몽부사인데 원래 경손 원장님께서 접을 한 건데 이게 암놈에다가 아마 접을 붙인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 가지가 없었는데 제가 키우다 보니까 이 가지가 나와서 열매가 달렸습니다. 애기감나무 엄청나죠. 약 한 1200그루가 넘게 제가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혹시 대목이 필요하신 분, 접붙이려고 대목이 필요하신 분은 오시면은 제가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놈은 흑이입니다. 흑이 까맣네요. 흑이. 흑이가 제가 한 두 개인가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나무가 이쁘지를 않아요. 곡도 안 넣고 그냥 방치해 놓은 놈들이라 가지고 흑봉 같기도 하고 흑이라고 써졌는데 흑봉인가, 열매를 보니까 흑봉 같기도 한데 이름표를 잘못 달아 놓은 건지 흑이는 동그란데 얘는 아마 흑봉 같기도 합니다. 저쪽에가 흑이가 있는데 자세히 모르겠네요. 여기는 시우이면이라고 하는 애인데 아주 새빨갛죠. 얘도 아직 거름도 안 하고 방치해 놨더니 그나마 조금 자랐네요. 얘가 제가 접을 붙여서 22년도인가 21년도인가 제가 접을 했던 것 같아요. 정확한 기억이 없습니다. <laughs> 애기감나무 품종들이 다양합니다. 뿌리 삽목을 한 것도 있고 접목한 애들도 있고, 여기 보시면 붉게 달린 애들도 많지요. 여기는 진주입니다. 혹시 애기감나무 필요하신 분들은 실생으로도 많이 있으니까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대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접붙여서 키우고자 하신 분들은 대목이 굉장히 많아요. 순놈이. 그래서 뭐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물거름 만드는 것도 아주 쉬우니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